육십 번 특별계정의 필요성. 예, 특별계정의 운용이 필요한 이유가 아닌 것은, 자, 이 문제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자산운용의 실적에 대한 투자 위험의 부담자가 상이하기 때문에, 평가 방법이 서로 상이하기 때문에, 목적이 상이하기 때문에, 이게 특별계정 운용이 필요한 이유죠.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고요. 사 번 장기간에 걸쳐 보험금 지급을 보증하고 자산운용에 의한 수익을 지속적으로 배당하기 때문에, 배당이라고 하는 표현은 변액보험에 적용되는 표현이 아니죠. 일반보험이죠. 일반보험. 그래서 특별계정 운용이 필요한 이유가 아닌 것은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연관 문제 보겠습니다. 특별계정의 평가는 매일이죠. 매일 시가법에 의해서 평가를 하는데 반해 일반 계정에서 운용되는 자산은 결산 시점에 자산별 평가 방법에 따라 평가한다. 자, 특별계정의 평가 매일 시가, 매일 시가평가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연관함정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 자산운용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특별계정 운용이 필요하다. 얘도 틀린 표현이죠. 자, 변액보험의 특별계정 운용이 필요한 이유에 해당되지 않는 대표적인 오답 지문이 바로 자산운용에 대한 규모가 크기 때문에, 자, 이 표현도 자주 나옵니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변액보험은 실적배당형 상품이므로 자산운용에 중시되는 것은 안정성이 아니라 수익성이다 라고 해야 맞는 표현이 되죠. 육십일 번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 보겠습니다. 다음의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 계산식에서 틀린 것은, 자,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 식은 우리가 반드시 외워야 될 게 뭡니까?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죠. 자, 얘하고 또 똑같이 하나를 더 외워야 될 게 바로 이 산식입니다. 자, 순보험료에서 계약 체결 비용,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 플러스 기타 비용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이 순보험료가 아니라 납입보험료에서 빼줘야 되는 거죠. 납입보험료 빼기 계약 체결 비용 플러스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 플러스 기타 비용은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비용과 아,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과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가, 순보험료가 틀렸죠. 납입보험료로 바꿔줘야 됩니다. 연간 문제 보겠습니다. 계약 체결 및 계약 관리 비용 중에서 보험료를 납입하는 기간 이내만 사용되는 사업비는 기타 비용. 자, 기타 비용을 우리가 다른 말로 예전에는 수금비라고 했습니다. 수금비. 예, 수금.
보험료를 납입하는, 수금하는 그 기간 동안에만 사용되는 비용입니다. 그 기타 비용이죠. 두 번째, 변액연금보험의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는 납입보험료에서 계약 체결 비용과 납입 중 계약 유지 비용 및 기타 비용을 차감한 금액이다. 자, 이렇게 산식으로도 출제가 될 수 있고요. 지문으로도 이렇게 출제가 될 수 있고요. 용어를 묻는 괄호 넣기 문제로도 출제가 될 수 있을 만큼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는 굉장히 출제 비중이 높은 부분이다 라는 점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연관 함정 보겠습니다. 계약 유지 비용과 기타 비용은 계약이 유지되는 전 기간 동안 사용되는 비용이다. 자, 계약 유지 비용은 말 그대로 유지가 되는 기간 동안 계속 사용되는 비용이지만 기타 비용은 우리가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보험료를 납입하는 기간 이내만 사용되는 사업비죠. 그래서 기타 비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변액보험은 납입보험료 중 순보험료와 납입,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죠. 순보험료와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을 합한 금액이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됩니다. 육십이 번 보겠습니다. 특별계정 투입 보험료의 계산 방법. 자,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비용의 비율은 얼마인가? 이걸 물어보는 거죠. 자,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것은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이죠. 팔만 구천 원 플러스 삼천 원이니까 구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 구만 이천 원이 전체 영업보험료 대비 몇 퍼센트입니까? 십만 원에 구만 이천 원이니까 구십이 퍼센트가 되겠네요. 연관 문제 보겠습니다. 특별계정의 자산은 계약자 간의 공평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자, 어떤 수익률입니까? 투자 수익률을 산출하여 그 결과를 매일 계약자 적립금에 반영을 합니다. 자, 이 투자 수익률을 물어보는 괄호넣기 문제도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투자 수익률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특별계정 운용 보수 가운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죠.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의 운용 및 관리 등을 위해서 수취하는 보수는 운영보수죠. 운영보수. 재산, 펀드에 있는 그 재산을 주식에도 투자하고 채권에 투자하고 하죠. 이걸 운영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 운영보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연관 함정 보겠습니다. 변액종신보험의 계약 체결 비용은 위험보험료와 함께 매월 계약 해당일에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이 된다. 자, 뭐가 틀렸을까요?
자, 일단 위험보험료는 매월 계약 해당일에 특별계정에서 일반계정 차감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계약 체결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애초부터 특별계정에 투입이 되지가 않죠. 그죠? 계약 체결 비용을 뺀 금액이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계약 체결 비용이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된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특별계정 수익률이 증가하면, 그러니까 특별계정 수익률이 높아졌다는 거죠. 운용이 잘 됐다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 특별계정 펀드로 투입되는 보험료가 변동한다. 특별계정 수익률이 증가하는 것과 투입되는 보험료가 변동되는 것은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육십삼 번 자연식 위험보험료. 예, 다음 중 변액종신보험에서 보험기간이 지날수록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보험료가 줄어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매월 계약 해당일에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이 되죠. 근데 자연식 위험보험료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높아지겠죠. 자, 높아진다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특별계정에서 차감되는 금액이 점점 커진다는 뜻이죠. 정답은 이 번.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자연식 위험보험료가 증가하기 때문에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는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연관 문제 보겠습니다. 특별계정에 속한 재산의 보관, 관리, 자산운용 지시의 이행, 운용 업무의 위규 여부 등을 감시하기 위해서, 자, 누구에게? 신탁업자에게 지급하는 보수를 우리는 수탁보수라고 합니다. 수탁보수예요. 신탁보수 아닙니다. 잘못된 표현으로 신탁보수를 고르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보험료 납입 기간 종료 후에 적립금에서 차감하는 대표적인 비용 네 가지 보겠습니다. 자, 위험보험료 납입기간 종료 후에 특별계정에 일단 투입을 했다가 차감을 해서 쓰는 거죠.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도 일단 특별계정에 투입을 했다가 차감을 해서 씁니다. 운용보수, 최저보증 비용은 납입기간이 종료하기 전부터도 계속해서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차감을 해서 운용하는 동안은 계속 비용이 발생하죠. 그래서 보험기간 납입 종료 후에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차감하는 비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함정 보겠습니다. 특별계정 펀드의 종류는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에 영향을 미친다. 자, 특별계정 펀드의 종류는 뭡니까? 채권형, 주식형, 혼합형 이런 거죠. 자, 특별계정 종류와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보험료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자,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는 특별계정에 투입되는 어, 보험료 항목이 있었죠. 그죠? 순보험료 플러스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 자, 이거와 특별계정 펀드의 종류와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관련이 없습니다. 두 번째, 변액종신보험의 납입기간 이후에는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과 선택특약 보험료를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차감한다. 자, 납입 후 계약 유지 비용은 기본적으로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됐었죠. 그죠? 그래서 납입 후에 필요한 계약 유지 비용을 납입 기간 동안 미리 받아서 특별계정 적립해뒀다가 납입이 끝마치고 나면 이 비용을 특별계정에서 빼쓰는 거죠. 어, 맞는 내용입니다. 선택특약 보험료는요. 선택특약은 어디서 어느 계정에서 운영이 되냐? 일반 계정에서 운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애초부터 선택특약 보험료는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차감해서 쓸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선택특약 보험료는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차감하는 항목이 아닙니다. 세 번째, 특별계정의 수탁보수는 매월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비용을 차감한다. 자, 특별계정의 수탁보수는 특별계정에서 어, 차, 적립금에 차감하는 건 맞죠? 근데 매월이 아니라 매일 매일 특별계정에서 일반 계정으로 차감을 하게 됩니다. 에센셜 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특별계정에서 차감하는 예, 운용보수 및 최저보증 비용 그 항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특별계정 운용보수는 모든 펀드가 동일하지 않죠. 주식형이냐 채권형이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율이. 두 번째, 최저사망보험금 보증비용은 특별계정 적립금에 대해 일정률로 부과한다. 얘가 맞는 내용이네요. 삼 번 특별계정 운용보수는 매월 특별계정에서 일반계정으로 차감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특별계정에서 일반계정으로 차감됩니다. 사 번 최저연금적립금 보증비용은 동일한 금액으로 부과하는 것이 아니죠. 매일 특별계정 적립금의 일정률로 부과하는데 특별계정 적립금이 매일매일 변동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율은 똑같지만 동일한 금액은 아닙니다. 연관 문제 보겠습니다. 특별계정 운용보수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운용보수, 일 인 보수, 수탁보수, 사무관리보수 이 네 가지 구별을 해주셔야 되겠죠. 두 번째, 변액보험에서 해지 시점의 적립금에서 차감하는 해지공제, 미상각 신계약비 최대 적용기간은 칠 년이죠. 칠 년. 과거에는 이 문제가 한 번씩 나왔었는데 뭐 최근에는 조금 뜸하긴 합니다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문제죠. 연관 함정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의 위험보험료는 매일 특별계정에서 일반계정으로 차감하는 것이 아니라 매월 예, 월 계약 해당 일에 차감을 합니다. 두 번째, 특별계정 운용보수는 영업보험료에 대해 일정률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계정 적립금에 대해 일정률을 부과합니다. 세 번째, 변액보험의 최저보증비용은 매일 동일한 금액이 차감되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가 방금 문제에서 살펴봤습니다.
육십오 번 특별계정의 종류 보겠습니다. 자, 틀린 설명 찾는 거네요. 단기 채권형 펀드는 콜, 씨디, 씨피 등에 주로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안정적인 펀드죠. 이 번 혼합형 펀드는 주식시장이 활황시에 주식형 펀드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낮죠. 주식의 편입 비중이 높아야 활황시에 좀 더 수익률이 높죠. 그래서 일단 틀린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주식형 펀드, 혼합형 펀드 등의 구분 외에 액티브 운용, 패시브 운용으로 구별하기도 합니다. 사 번 해외 투자 펀드의 경우에는 환율이라고 하는 변수가 개입이 되죠. 그래서 이 변동 리스크를 막기 위한 환헤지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맞는 내용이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연관 문제 보겠습니다. 자, 특별계정에서 주식형, 채권형, 혼합형 이렇게 펀드를 구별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바로 주식의 편입 비율이죠. 채권의 편입 비율이 좀 틀립니다. 내지는 교재에 나와 있는 표현처럼 투자자산의 유형이라고도 합니다. 연관 함정 보겠습니다. 채권형 펀드는 원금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죠. 채권형 펀드도 있습니다. 가능성은 적긴 하지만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고요. 채권형 펀드는 주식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다. 자, 채권형 펀드의 가장 큰 특징은 뭡니까? 주식에 단 한 주도 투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혼합형 펀드는 수익성을 목표로 공격적으로 운영한다. 수익성을 목표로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펀드는 혼합형 펀드가 아니라 주식형 펀드가 되겠습니다. 육십육 번 채권형 펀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맞는 거 찾는 거네요. 일 번 채권형 펀드는 주식형 펀드에 비해서 운용수수료가 낮은 편이죠. 예, 주식의 편입 비중이 높을수록 운용수수료가 높습니다. 이 번 채권 관련 파생상품에 투자하죠. 투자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렸고요. 삼 번 장기 안정적인 수익 확보 및 원금 보전 가능성이 높은 펀드가 바로 채권형 펀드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채권형 펀드는 상장 주식에 투자할 수 없습니다. 연관 문제 보겠습니다. 혼합형 펀드는 거시경제 지표의 변화에 따라 주식에는 최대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육십 퍼센트죠. 육십 퍼센트가 기준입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주식형이죠. 연관 함정 보겠습니다. 채권형 펀드는 원금 손실 발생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틀리죠. 두 번째, 채권형, 주식형, 혼합형 펀드는 모두 주식에 투자할 수 있다. 채권형은 주식 투자 못하죠. 채권에 투자할 수 있다. 이러면 이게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주식형 펀드, 채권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투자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린 내용이죠.
육십칠 번 채권형 펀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단기 채권형 펀드는 유동성 확보를 중시하여 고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대신에 원금 손실 발생 가능성 거의 없는 펀드이다. 뭐 틀린 내용이 없네요. 이 번 주식형 펀드, 혼합형 펀드는 주식 편입 비율에 따라서 구별이 된다. 얘도 맞네요. 삼 번 채권형 펀드는 주식형 펀드에 비해서 운용 수수료가 낮은 편이죠. 예, 조금 전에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채권형 펀드는 주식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연관 문제, 코스피 이백 지수에 연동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전체적인 시장의 주식시장의 흐름에 따른 수익률을 추구하기 위하여 운용하는 펀드는 뭡니까? 자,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에 따른 수익률, 이게 바로 예, 종합주가지수나 코스피 이백 지수를 따라가도록 만든 펀드 뭡니까? 인덱스 주식형 펀드를 말하는 겁니다. 연관 함정 보겠습니다. 채권형 펀드는 채권 관련 파생상품에 투자하죠. 투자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틀렸고요. 혼합형 펀드는 주식의 육십 퍼센트 미만 투자하기 때문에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펀드입니다. 채권형 펀드는 상장 주식에 투자할 수 없죠. 육십팔 번 자산운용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틀린 설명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일반 계정과 특별계정의 자산은 서로 교환할 수 없습니다. 이 번 특별계정 자산운용의 성과와 위험은 계약자에게 귀속되죠. 삼 번 특별계정 개설 초기에는 일반 계정보다 높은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초기 투자 자금 필요한 거죠. 일단 정답은 사 번이겠네요. 계약자는 특별계정 자산의 운용 방법에 대한 지시, 지시 못합니다. 예, 펀드 변경을 통해서 간접 선택은 할 수 있죠. 간접 선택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연관 한 문제부터 보죠. 특별계정 개설 초기에 일반 계정보다 높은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개설 초기에 자산 규모 적죠. 아직까지 납입 보험료가 적으니까 해지율 등의 예측이 곤란하기 때문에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일단 예, 초기에는 일반 계정보다 높은 수준의 유동성 확보가 필요합니다. 연관 함정 첫 번째, 개설 초기에 일반 계정보다 낮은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해야 된다. 자, 이런 지문들이 나오죠. 얘가 틀린 내용입니다. 높은 수준의 유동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두 번째, 변액종신보험은 보험계약자의 투자 성향에 따라 자산운용 형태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죠. 자산운용 형태, 지시는 못하지만 자산운용 형태는 펀드의 선택을 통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변액보험은 매일 공시율을 산, 공시율을 산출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 수익률을 산출하는 거죠. 그 결과를 계약자 적립금에 반영을 합니다.